안녕하세요. 데일리플루트 365의 BJ입니다. 오늘은 플룻 소리 너무 작아서 고민이에요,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어요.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카페 데일리 플루트에서 시작한 이 영상은요, 유튜브를 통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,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요. 그 다음에 구독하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작은 소리를 내고 계신가요? 그게 고민인가요? 그렇다면 그 작은 소리는 어떻게 내고 계신지를 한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작은 소리만의 문제는 아닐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내일 좀 짚어낼 거고요. 오늘은 작은 소리에 대한 이야기만 할 겁니다. 자, 작은 소리를 내시는 분들은 일단 우선적으로 tonguing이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작게 소리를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조심스럽게 냈기 때문에 작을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하면 너무 소리가 커지는데요 하는 분들은 어제 영상을 좀 보시기 바라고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, 어제 말씀드리기도 했어요. 대기압에 대해서 우리가 머릿속으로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 이 부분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사용을 못하는 거죠. 악기를 입술에 갖다 댔을 때 너무 악기가 안쪽으로 말아버리면 소리가 작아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음정 자체에도 불안정한 음정이 날 수 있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을 기억하셔야 돼요. 이게 뭐냐면 크레센도 하는, 그리고 디크레센도 하는 바람만 사용해서 크레센도 디크레센도를 해보는 건데요. 마치 선풍기에서 왜 자연풍 아니면 바람풍 이런 기능이 있는 선풍기들이 있어요. 그런 그 선풍기들의 그 기능을 해보면요, 이렇게 나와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우리가 연주를 할 때도 사실은 그 부분을 사용을 해봐야 되거든요. 근데 그 부분을 사용하지 않은 분들이 소리를 너무 작게 내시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. 근데 제가 몸이 위축되어 있잖아요. 그것도 한 몫을 한다. 일단 이 부분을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요, 내 몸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일단은 고개가 이렇게 조금, 네, 자세 자체가 딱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들어준 상태. 살짝.
여기서 해서 소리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폐에 있는 그 호흡을 내뿜어 준다라고 생각해서 배에도 힘을 딱 줘서 버티기를 하고요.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그러면 큰 소리를 낼 수가 있어요. 이 큰 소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. 큰 소리에서 작아지는 건 그래도 조금 쉬워요. 근데 작은 거에서 큰 소리를 내는 거는 좀 더 어렵습니다. 그렇게 되면 자세에 대한 생각을 좀 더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, tonguing에 대한 연구도 좀 더 많이 해보시기 바래요. 그러면 좋은 소리를 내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. 내일 영상을 안 보시면 오늘 작은 소리를 냈던 분들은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영상 꼭 보시기 바라고요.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많은 해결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또 내일 만나요. 안녕.